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열 번째로 자녀의 신앙교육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같이 신명기 8장 11절에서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녀를 교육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4명의 자녀를 좀 다들 성장해갖고 결혼들 하고 그랬지만은 키운다는 것이 굉장히 참 쉽지 않고 어떻게 키워왔는가 그런 생각합니다. 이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면서 야, 참 너무 저도 자녀들 신앙교육을 제대로 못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가 계속해서 자녀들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는데 그 맡기신 자녀들을 성장했어도 또 그들이 결혼했어도 계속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모세가 차세대들을 향하여서 부탁한 이 설교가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라든지 우리 주변, 물론 어려운 분들도 계시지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잘 사는 나라, 전 세계적으로도 그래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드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고, 또 미국에서 생활하는 그런 분들도 나름대로 그래도 삶에 그래도 풍족함이 있는, 굶어서 죽는다든지 그런 일들은 없겠죠. 그러나 어쨌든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들이 풍족하게 되고 배부르게 되고 또 여유가 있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잘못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11절에 볼 것 같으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니라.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니라. 어느 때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가 할 때 12절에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내 소와 양이 번성하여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풍부하게 되고 부족함이 없게 될 때 그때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야, 이렇게 참 감사합니다. 물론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느냐 하면 마음이 교만하여 14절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염려하노라. 무엇을 염려하느냐 하면 바로 이들이 풍부하게 되고 또 은금이 넉넉하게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어떤 마음이 있느냐 하면 교만해져서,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된다. 우리 자녀들도 그렇죠. 자녀들이 잘 되고 성공하고 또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이럴 때 부모들 마음 걱정되잖아요. 그래갖고 주일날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기도하지도 못하고 바빠요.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말씀 볼 시간 없습니다. 교회 갈 시간 없어요. 부모의 마음들이 걱정스럽죠. 아, 제 자식 어떻게 되나, 자녀가 어떻게 되나. 성공하면 할수록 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고 그런 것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그런 마음. 카터 대통령이 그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꼭 참 주일학교를 가르치고 <clears throat> 미국의 그 유명한 대통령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참 잘 될수록 그렇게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우리 자녀들에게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을 가르쳐야 될 것이 무엇일까 할 때 첫 번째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구원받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구원받은 은혜를, 구원받은 일을. 14절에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애굽 땅에서 구원해 주셨다. 홍해를 건너게 해주셨다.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이 꼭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구원받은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죄에서부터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죄에서부터 해방받아.
죄로부터 해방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저주 가운데 빠지지 않게 되고 어둠의 종노릇하지 않게 되고 세상의 종노릇하지 않는, 거기 구원받은 게 죄와 저주와 어둠과 죽음 이런 모든 것에서부터 구원함을 받았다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 자녀들에게 꼭 가르쳐요. 구원받은 것을 잊어버리지 마라. 언제 내가 구원받았냐? 매일매일 우리는 구원받은 것을 잊어먹지 말아야 돼요. 매일매일 우리는 죄 가운데 살고 있고 세상 가운데 살고 거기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야 내 정체성이 잊어먹지 않아야 죄 가운데 빠지지 않고 세상 가운데 빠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오늘 주님 안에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그 은혜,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가 꼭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할 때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될 것은 바로 광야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15절에 볼 것 같으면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스라엘 백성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게 하셨다. 매일매일 지켜주시고 필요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다. 매일 만나를 주시고 또 필요한 물을 주시고 그리고 태양빛 같은 또 밤에는 춥게 되는 그런 모든 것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나게 해주셨다는 게 광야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광야 같은 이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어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잘 하루를 지냈다. 오늘 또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내 힘으로 산다, 내 능력으로 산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은혜, 광야 같은 세상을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된다. 사람 어떤 그런 얘기가 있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럴 때 그 발자취를 보니까 참 좋았을 때는 그 발자취가 주님이 하고 내 발자취가 있는데, 그런데 어려울 때는 발자취가 하나뿐이 없었다. 그것이 누구의 발자취냐 할 때 우리 주님의 발자취인 것을 나중에 깨닫게 돼. 내가 어려울 때 우리 주님께서 나를 업고 인도하셨다는 그런 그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광야의 은혜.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역사해 주셨다는 이 사실, 그것을 오늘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자녀들에게 잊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복과 능력을 잊지 말아야 돼요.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볼 것 같으면 18절에 신명기 8장 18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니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 하여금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 뭐냐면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다. 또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16절에 보니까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뭘 잊지 말아야, 아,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능력 주셨다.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아, 내 능력이고 또 내 실력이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복, 또 하나님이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이것을 우리가 자녀들에게 잊지 않도록, 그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아, 이 자동차도 우리가 만들었고요. 이 집도 우리가 지었고요. 네. 근데 어떤 분이 그 자녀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면 공기도 네가 만들었느냐? 아, 공기 우리가 만든 게 아니죠. 하나님 만드셨죠. 물도 하나님 만드셨고, 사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요 능력인 것이죠. 오늘 하루하루 살아나가면서 내가 했다, 내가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지혜로 되었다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과 그 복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있다는 그 사실을 오늘 자녀들에게 가르쳐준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더라도 오늘 먼저 우리들 자신들이 오늘 잊어버리지 말고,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광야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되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오늘 우리들은 자녀들에게 잊어버리지 말자. 오늘 같이 잊어버리지 말고 매일같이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오늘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 때문에 살 수 있다 하는 그 사실을 믿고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광야를 지나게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어려운 코로나 바이러스 19도 지나게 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그 은혜 잊지 않고 나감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오늘도 신앙생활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이 잘 되고 배부르고 또 삶에 여유가 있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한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삶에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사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광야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 주시고 능력 주심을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저희 모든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아버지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고 또한 수고하시는 모든 의료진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힘을 주시고 관계된 모든 분들 힘을 합쳐 열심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이번 이 어려움을 잘 전 세계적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지난 월요일부터 아버지 하나님 성령 강림 주일 아버지 하나님 40일을 앞두고 특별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종식되기를 위해서 특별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응답하셔서 그 모든 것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광야를 통과하게 하심, 그리고 하나님 복 주시고 능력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잊지 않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라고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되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